안녕! 진스 오늘 와인 페어링의 곽성진 소믈리에입니다. 제가 오늘 온 곳은 성수동입니다. 힙한 place죠. 생각지도 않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 오늘은 그 와인 카페의 시초인 성수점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인 카페라고 하면은 낮부터 와인을 즐기는, 어떻게 보면 낮술이죠. 낮술 환영하는 이제 이런 카페 컨셉의 이제 와인 공간입니다. 그 오늘 와인 한 잔에서도 가장 처음으로 생긴 성수점이라고 합니다. 벌써 도착을 했어요. 네, 근처인데 제가 한번 쑥 여기입니다. 네, 보이시나요? 이제 비가 오는 관계로 제가 우산을 들고 있어서 빨리 안쪽으로 가서 오늘 와인하고 음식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안으로 가시죠. 아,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 제가 한번 고른 와인은 문득 네가 생각나는 밤이야. 음식은 뭘로 먹으면 좋을까? 오늘은 피자가 생각납니다. 더블 치즈 크러스트 피자, 요 두 가지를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크러스트 피자랑 문득 네가 생각나는 밤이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준비해드릴게요.
저기 아까 처음에 인사했던 분들이 엄청 지금 재밌게 와인을 마시고 계세요. <laughs> 저도 여기서 와인 한 잔 마시면서 또 한번 와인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또 기다리는 순간 너무 나왔어.
주문하신 문득 네가 생각나는 밤이야예요.
야, 네, 나왔습니다.
저희는 와인 설명 들어있는 명함이랑 같이 드려서 한번 보시고 드시면 좋아요.
네네네.
칠레 샤도네이 품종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칠레 와인입니다. 비냐산 에스트반 클래식 샤도네이라는 이제 와인이고요. 제가 또 소믈리에로서 한번 또 tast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보관이 잘 돼 있고요. 향긋해. 일단 그 와인 자체는 되게 잘, 과실의 향, 이런 그 레몬이나 라임 같이 이런 시트러스 향들이 쫙 올라와요. 시원한, 부드러운 시원한 향들이죠. 예. 산뜻합니다. 일단 음식 나오기 전에 한번 살짝 tasting 해볼게요.
이런 이제 화이트 와인들은 진짜 단독으로 그냥 가볍게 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샤도네이라는 품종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이제 국제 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 어느 지역에서도 되게 잘 자라면서 그 나라의 지역적인 느낌, 이런 특징들을 좀 많이 반영하는 이제 포도라고 보셔도 되는데, 특히 이제 칠레에서는 좀 햇살이 되게 뜨거워요. 그래서 태양열이 강하다 보니까 포도들이 되게 잘 익습니다. 그래서 과실의 이런 진한 맛들도 보여주고, 또 여기가 기후적으로는 또 남미에 있지만은 해안가에 있어요. 남미가 햇살은 엄청 뜨거워요. 근데 이게 해안가 쪽에 위치하다 보니까 또 이 바람들은 또 시원한 바람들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뜨거운 햇살과 이렇게 자란 샤도네이를 만나면은 이렇게 마셨을 때 향에서는 되게 좀 부드럽고 섬세한 느낌들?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시트러스 향들이 되게 좋아요. 그러면서 은은하게 나오는 이런 바닐라 향, 이런 스카치 캔디 같은 이런 달달한 나무 향들도 같이 이제 함께 어우러져 있는 와인이기도 해요. 물기로 따지면은 보통 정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연하지도 않고요, 너무 진하지도 않아요. 그냥 홀짝홀짝 드시기에 너무 좋고, 또 두 번째는 음식이랑 먹기 좋은 와인이 또 샤도네이인 것 같은데, 강렬한 햇살이죠. 칠레의 이런 햇살들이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양질의 포도를 만들 수 있는 되게 좋은 그런 terroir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환경적인 요소들을 잘 갖추고 있는 게 칠레이기도 해요. 칠레 와인은 저렴해 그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그게 맞아요. 근데 또 와인의 퀄리티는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 수입이 됐을 때도 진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가성비 와인들로서는 또 칠레 와인들이 이제 한국에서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국민 와인이라고 하는 이제 뭐 와인들도 있죠. 뭐 몬테스 알파, 1865 이런 이제 칠레에서 되게 큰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는 이제 곳에서도 이제 와인들을 많이 만들어서 한국에 수출을 했었고, 이제 다양한 와인 생산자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도 여러분의 또 입맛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러는 찰나에 이제 왔습니다. 음식이 왔습니다.
더블 치즈 크러스트 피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폭신폭신한 빵 위에 치즈가 있고 소스를 같이 넣으니까 상큼함과 이제 치즈의 맛이 섞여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씹히는 식감들이 너무 좋습니다. 그때 문득 네가 생각나는 밤이야를 마시니까 제가 확실히 저 입안에서 잘 어우러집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샤도네이가 약간의 오크 숙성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크통에서 나오는 바닐라 느낌들, 이런 크리미한 느낌들이 이 치즈랑 같이 만났을 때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 이게 진짜 좋은 페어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야, 내가 골랐는데도 잘 골랐어요. 오늘 와인 한 잔에 좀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좋아.
다른 하나 더 여러분들께 하나 더 추천을 해드릴게요. 베스트셀러래요, 베스트셀러. 첫 만남의 설레임. 아, 느낌 좋아. 요거 한 병이랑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여기. 파인애플 치즈구이. 파인애플 치즈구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네. 점장님.
첫 만남의 설렘 제가 한번 준비해 드릴게요.
두 번째 와인 나왔어요. 딸 때 소리 났어요. 스파클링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색상 보시면 로제예요. 로제인데 탄산이 있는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향 너무 좋아. 이런 딸기 복숭아 향이 확 나. 너무나도 풍부하게 나요. 네. 레드 와인을 만들 때 포도 껍질을 넣으면은 포도 껍질에서 색상이 이제 우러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티백 넣으면은 색상이 우러나듯이 진하게 이제 레드 와인 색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레드 포도를 넣었을 때 색상이 우러나오다가 그 포도 껍질을 중간에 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색상들이 나오는 거고, 이 정도 로제 와인이면은 뭐, 예, 무난하게 그냥 중간 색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뭐 너무 이쁘잖아요. 알코올 도수도 많이 안 느껴져요. 이제 화이트가 보통 11에서 13도, 레드가 뭐 13에서 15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8도 정도면은 진짜 좀 와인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좀 가볍다 느낄 수도 있고요. 알코올의 세기가 전혀 안 느껴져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야, 이 3분 동안 이제 불을 좀 달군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치즈랑 파인애플을 제가 직접 구워 먹는 거예요. 이게 구워 먹는 맛이 있어요. 이게 뭐 지금 열심히 구웠는데, 와, 이게 정말 특이하다. 지금 딱 봐도 향이 너무 좋아요. 이 파인애플하고 치즈 향들이 이제 골고루 나오는데, 이거 한번, 아씨, 저 이렇게 <laughs> 한 잔 더 먹어요. <laughs> 이제. 아, 좋다. 첫 만남의 설레임. 아, 진짜 설레임, 설레요, 설레요. 지금 이제 딱 음식과 와인이 있으면 항상 설레요. 먹을게요. 아. 야, 대박이다. 설레임이 계속 가. <laughs> 계속 설레임이 유지되는 그 맛. 씹었을 때 식감이 되게 좋아요. 딱 씹었을 때 파인애플에서 나오는 과즙, 그리고 그 과즙하고 같이 섞이는 치즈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러우면서도 치즈의 고소한 맛들이 같이 느껴져서, 그리고 일단 와인이 로제 스파클링인데 sweet해요. 처음에는 경쾌하게 이게 싹 씻겨주는 맛도 있는데 달달한 느낌이 넘어가면서 이 파인애플의 단맛과 이 와인의 단맛이 잘 어울립니다. 예, 진짜 서로 입 안에서 진짜 막 서로 막 진짜 이 황홀함입니다. 황홀해, 황홀해. 맛있다. 진짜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이 굽는 재미도 있지만 맛도 맛있어요, 진짜로. 예. 이게 자글자글 소리가 납니다, 여기서 있어요. 그냥 너 하나 줄게, 내가. 아, 술이랑 너무 좋아. 와, 이것 봐. <laughs> 지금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예. 바로 구워가지고. 와, 지금 밖에는 비가 엄청 내립니다. 비 오는 날 뭐 막걸리에 <laughs> 파전도 좋은데 치즈구이하고 파인애플 치즈구이랑 이 로제 sweet한 와인, 첫 만남의 설레임, 요거 추천! 오늘 가든점에 와가지고 느끼는 거는 이런 분위기가 와인 카페잖아요. 낮에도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와인 이런 공간이다 보니까 좀 가볍고 이런 느낌들하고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께 두 가지 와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문득 네가 생각나는 밤이야. 칠레의 샤도네이로 만든 와인입니다. 진짜 생각나는 맛이에요. 칠레의 잘 익은 샤도네이 느낌들, 또 오크 숙성을 했기 때문에 아까 치즈 크러스트 피자랑 먹었을 때도 정말 최고의 이런 페어링을 또 보여줬던 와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첫 만남의 설레임. 그 로제 와인의 청량감과 그 다음에 달콤함이 이런 설레임이 가득한 분들께 진짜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와인과 또 다른 음식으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와인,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